노란 댄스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자주 나오는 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참 하루 24시간이 시간이 긴 거네요. 좀 보니까. 제가 요즘에 좀 일찍 일어나는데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보내는 시간을 보니까 뭐를 작업을 하고 일을 하려고 했던 것을 하고 나도 시간이 너무 많이, 그러니까 하루에 낮 시간이다 해가 불 비쳐서 밝은 시간대 안에 있어도 3분의 1 정도밖에, 다 그렇대요. 3분의 1 정도밖에 하고 나니까 나머지 시간은 그냥 다 놀 수 있는 시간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남는데, 근데 그러니까 노는 게 오히려 아무것도 할 일도 없고 하여튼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하는 일의 작업을 그냥 하는 게 더 재밌고 그게 쉬는 거고 노는 게 되더라고요. 예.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작업이 너무나 많이 만들어지는 그런 게 또 나와요. 그래서 그것도 재밌는데, 제가 지금 본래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이게 아니, 예, 이 이제 시간 얘기를 하는 건데, 그 나머지 시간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지혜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제 많이 깨어서 움직이는 시간을 갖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가 지혜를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세상은 넓다. 예, 할 일은 많다. 예, 볼 것도 많다. 예, 느껴볼 것도 많다. 예, 그 안에 생각할 것도 많다. 생각해 볼 일도 많다. 뭐 만들어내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라기보다, 예, 우리가 보고 느끼고 그다음에 생각해 보는 거, 하나님과 함께 생각해 보는, 하나님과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는 거는 굉장히 높은 차원으로 들어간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시간을 갖고 가져보는 시간을 갖는 거 좋은데 지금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그런 시간을 이제 놓치고 있죠. 예. 그리고 우리가 딱 하면 좋은 이제 시간대에 하는 거를 이제 지금 놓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아쉽지만 그것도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머물러 있게 하신 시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나님을 여기로 잡아 끌어내려서 여기서 하나님과 함께 생각하자, 그거는 아니에요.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향해 가는 그런 과정 속에 질문하고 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와 함께 생각해 보는 그런 작업을 훈련을 시켜주시는 거, 그거를 하는 거는 좋지만 하나님을 이렇게 끌어내려 가지고 아주 안 좋은 상황을 으로 하나님을 끌어내려서 뭔가를 해보자, 아, 하나님 해보실까요? 이렇게 하는 건 하나님께 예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제 소개받고 알게 되고 이제 대면에서 얘기하는 그런 시간들이 주어졌을 때 허락되어졌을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이것도 배우셔야 돼요. 우리가 보통 일반 사람들 안에서도 그런 상대에 대한 예의를 어떻게 갖추느냐, 그래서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또 그분을 어디에 모시고 이야기를 하느냐, 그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래서 그런 예의를 갖추셔야 됩니다. 뭐 하나님께 예의라는 거는 또 뭐냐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는데 그게 다 예의고, 제가 이 공간을 제가 당분간은 사용하자 그렇게 제 마음으로 먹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곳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와서 뭐 나와 사용한다고 해서 제가 뭐 여기를 아주 그렇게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이 장소에서 제 개인의 작업을 하는데 이 장소에 나와서 한다는 얘기죠. 제 사용하고 있는 건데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거부 반응을 아주 하지 못하게 하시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분위기는 제가 저한테 이런 작업을 하는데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해도 딱히 장소를 찾지 못해가지고 제가 이 장소를 계속 왔습니다. 쉬기 위해서. 그리고 와서 아무것도 무의미한 시간을 보내기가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시간을 활용하려고 했죠. 그리고 그런 와중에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일하심이 좀 느껴졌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또 거기에 굉장히 많이 놀랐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이 일단 그렇게 하신 거를 제가 알게 돼가지고 장소를 제가 또 막 이렇게 오늘은 이거, 오늘은 저거, 오늘은 그날은 저날은 저쪽으로 갈까? 이제 이거를 이제 좀 이렇게 함부로 못하는, 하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계획하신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이 세상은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죠. 예, 그렇지만 인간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알아서 미리 알고 또 미리 알아내려고 해서 그 일을 방해하거나 가로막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놀라운 결과가 있기를, 그거는 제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 그런 일이죠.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그 놀라운 일들을 항상 보고 싶어한다고 제가 하나님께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제가 무엇을 할까요? 예, 무엇을 할까요? 그런 질문이 생기는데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그냥 나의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예, 이 말씀을 제게 생각나게 하시고 제게 알게 이제 기억나게 하신 하나님을 하심을 제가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자유를 주심이죠. 이 세상 가운데 너가 무엇을 하든 어디를 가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의 집과 같은 그런 곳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겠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령 따르리니, 그래서 어떤 안 좋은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항상 따라오시는 거예요. 함께 하시는 거. 그걸로 인해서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을 할 거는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도 해야 되고 저기서도 해야 되고 그 많은 그 일들을 제가 하는데, 어떤 기간 안에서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는 거기에 투입이 돼야지, 시간이나 뭘 투입이 돼야지 그 일이 진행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것에 제가 함께 움직임을 하고 있는 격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다 자기 인생을 살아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남의 인생을 자기 인생이다 그러면서 남의 인생을 그렇게 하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또 의의 하나님을 이제 얘기하기는 좀 그렇는데, 사람들이 많이 가르쳐줘도 무지하게 도로 돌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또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인간은 다 협력하게 돼 있어요. 성격이 역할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협력하게 돼 있고, 협력하면서 좋은 결과, 아름다운 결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아름다운 일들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것이 지금 하나님께는 그게 많이 만들어져서 올라갔나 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활용하셔서 굉장한 축복을 내려주시고자 하는데, 중간에 이거 참, 가로막아가지고 받기도 하고 인간이 거부를 해가지고 그게 지금 내려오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안 되죠. 그래서 그러니까 축복 받는 믿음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까지도 도와주시고 깨우달아서 축복받는 모든 사람이, 모든 자연 만물이 축복받는 삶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쉬는 시간 동안 제가 잠깐 오늘 생각하게 된 거, 아니 느끼게 되는 거 잠깐 나누었습니다. 류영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에서 하나님 안에서의 느낌과 생각을 제가 올려놓기로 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감사드립니다.